2022년 시민들이 가장 체감하고 공감한 최고 우수 시책을 펼친 부서는 과연 어디일까요? 대구 시내 6곳의 거리 투표와 온라인 투표를 통해서 대구 시민 총 11,269명이 직접 투표해 주셨는데요. 파워풀 대구 시정 top3로 선정된 우수 부서는 과연 어디일까요? 지금 바로 만나러 가봅니다. 신천을 전국 대표 명품 하천으로 만든다. 수변개발과의 우수부서 선정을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사실 제가 신천 산책을 굉장히 자주 하거든요. 사실 뭐 대구 분들이라면 신천에 왕왕 나가실 것 같은데 요즘 제가 없었던 게 뭔가 생기는 느낌이고 새로운 게 보이는 느낌이에요.
우리 지역 명소였던 신천을 전국적인 관광명소로 탈바꿈할 예정입니다. 먼저 신천의 푸른 숲을 조성해서 걷고 싶은 녹음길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또한 수변 감성 리버뷰 테라스를 구축해서 복합문화 공간으로 활용하고 보행 환경이라든지 조명, 분수 경관 등을 개선할 예정입니다.
좋기는 한데 그걸로는 조금 약할 것 같아요.
네, 아까 전국적인 관광명소로 만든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신천에 전국 최초로 하천 둔치에 파도풀이 도입된 물놀이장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여름뿐 아니라 봄, 가을에는 복합문화 공간으로도 활용하고 겨울철에는 스케이트장으로 전환해서 사계절 변화무쌍하고 활력이 넘치는 수변 공간으로 변모시킬 계획입니다. 또한 신천의 어린이 수영대회도 개최할 예정입니다.
물이 엄청 좀 깨끗해야 되고 그리고 또 하나 걱정되는 게 물의 양도 좀 넉넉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괜찮을까요, 우리 신천이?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예전부터 준비해 왔었습니다. 낙동강 수처리 시설을 작년 12월에 완료하였습니다. 기존 10만 톤에서 낙동강 표류수 10만 톤을 추가 공급해서 유량을 2배로 늘렸으며 이를 통해 기존 3등급이었던 신천 수질이 1등급으로 개선되었습니다.
걱정하지 마라! 저를 안심시켜 주시는 것 같은데 정말 많은 대구 분들이 이용하고 있는 이 신천이요. 여러분들이 사계절을 알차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더 꽉꽉 가득 채워진다고 하니까 여러분도 신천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잘 만들어 주시길 저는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미래 50년 대도약을 위한 대구 경북 신공항 건설 추진으로 우수부서에 선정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짜잔!
짜잔!
자, 지금 보이는 이 모습이요. 바로 대구 경북 신공항의 청사진입니다. 지금 우리 공항의 규모가 적정 규모의 민간 공항이라고 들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지역의 글로벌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는 교두보를 마련할 수 있는 규모고요. 그리고 대구시 50년 초석이 될 충분한 물류 여객 복합공항으로 건설 방향을 제시하였습니다.
그리고 군공항의 이전 부지도 확정이 됐는데 이 과정이 굉장히 쉽지만은 않았다고 들었어요.
국방부, 주한미군 등의 관계기관과 50여 차례 이상 협의 과정을 거쳤고 기존 공항 대비 129% 수준으로 계획하였습니다. 그리고 공역, 소음, 장애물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하여 최적의 활주로를 배치하였습니다.
군공항 같은 경우에는 특히 주민들의 의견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 본부에서는 의성과 군위의 현장 소통 상담실을 확대 운영하여 지속적으로 주민 의견을 수렴하고 있으며 월 2회 세무, 법무, 감정 등의 전문가 상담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국토 균형 발전의 초석을 마련할 대구 경북 신공항, 대구가 전 세계로 나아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대구권 광역열차, 그게 뭐 도움이 됩니까?
네, 됩니다. 무려 152억 원 절감이 되었습니다.
152억 원이요? 지방세 예산 절감과 대구 경북 광역경제권의 활성화를 이룬 철도시설과 우수부서로 선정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철도시설과의 이주익입니다.
광역철도 차량 구입비의 국비 분담률을 높이고 대구 경북의 지방비를 많이 낮췄다고 들었거든요.
네, 사업을 추진하며 중앙부처와 협의 과정에서 불합리한 부분을 발견했고 타 지자체와 적극적으로 공동 대응하여 152억 원의 지방비를 절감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자랑을 해주셔야죠. 그럼 이제 사통팔달의 광역철도 인프라가 쫙 구축이 되는 건가요?
작년 서대구역 개통을 시작으로 구미 경산 대구권 광역철도가 개통 예정이고요. 대구와 신공항을 잇는 고속철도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많은 시민분들이 근데 궁금해하세요. 아니, 그래서 어디까지 진행이 된 거예요?
작년 연말까지 50% 공정률을 달성하였고요. 2024년 완공될 예정입니다.
그럼 그 이후에 또 예정 중인 사업도 있으시죠?
네, 대구를 중심으로 한 철도망도 추진 중에 있는데요. 서대구와 국가산업단지를 연결하는 대구 산업선이 개통 예정이고 대구 광주 달빛 고속철도 또한 추진 중에 있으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대구와 경북을 하나로 잇는 대구권 광역철도,
적극 행정을 통한 예산 절감,
시민을 위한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열립니다.
2022년 파워풀 대구 시정 top3 부서들을 만나보고 왔는데요. 만나 뵙고 나니까 그 1년간의 노고에 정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게 됐습니다. 다들 정말 열심히 뛰어주고 계시니까요. 여러분들도 따뜻한 눈길로 바라봐 주시고 많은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려요.